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대한민국의 멜로, 로맨스 영화이다. 이치카와 다쿠지의 동명소설이 원작이다. 이장훈 감독의 작품으로 소지섭, 손예진이 주연으로 고창석, 이유진 등이 조연으로 출연했다. 십이 세 이상 관람이 가능하고 영화의 상영 시간은 백삼십일 분이다. 영화 간략 줄거리. 죽은 엄마 펭귄이 장마철에 구름 나락 기차를 타고 아기 펭귄에게 돌아왔다가 장마철이 끝나기 전에 돌아간다는 내용의 동화 내용으로 영화가 시작된다. 아빠 우진과 단둘이 살고 있는 어린 아들 지호는 이 동화의 이야기처럼 죽은 엄마 수아가 다시 돌아올 것을 믿으며 장마를 기다린다. 장마철이 되어 우진은 아들 지호의 기대를 마냥 무시할 수만은 없어서 함께 기차역에 나간다. 그런데 거짓말처럼 수아가 나타난다. 기억이 전혀 없었기에 진짜 죽은 수아가 돌아온 것인지 단지 외모가 닮은 여자인지 확인할 길이 없다. 그러나 일단 집으로 돌아와 함께 지내게 되었고 우진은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털어놓는다. 수영 유망주였던 우진은 고교 시절 같은 반 여학생 수아를 짝사랑했다. 하지만 쑥스러운 데다가 수아가 퉁명스럽게 대꾸했기에 제대로 고백도 못해보고 졸업하게 된다. 몇 년이 지난 후 어느 날 우진은 친한 친구인 홍구의 부추김에 수아에게 연락하게 되고 데이트를 하게 된다. 그러던 중 우진은 몸이 아프게 되고 선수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었다. 수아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수아와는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결별을 선언한다. 하지만 노력한다고 잊혀지는 것이 아니었기에 몰래 찾아가게 되는데 수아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발길을 돌려 고향으로 돌아온다. 이후 거짓말처럼 수아가 우진을 다시 찾아왔고 두 사람의 사랑은 다시 이어진다. 그렇게 아들 지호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던 중에 수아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뜨게 된다. 그런데 수아가 동화처럼 다시 돌아온 것이다. 두 사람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수아는 우연히 자신의 일기장을 발견하고 기억을 되찾게 된다. 자신에게 남겨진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깨달은 수아는 자신이 떠난 후 남겨질 아들 지호가 엄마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삶에 대한 여러 가지들을 가르친다.
지호는 장마가 끝나간다는 소식에 엄마가 떠나지 않게 하겠다며 이런저런 사고를 치기도 하지만 결국 수아는 아쉬운 작별을 하고 떠나게 된다. 이후 우진이 수아의 일기장을 발견하면서 수아의 시점에서 또 다른 과거의 이야기가 펼쳐진다. 수아 또한 고교 시절부터 우진을 짝사랑했다. 하지만 그 속마음이 들킬까봐 오히려 관심 없는 듯 퉁명스럽게 굴었던 것이었다. 결별을 선언했던 우진이 몰래 찾아왔을 때 과선배 차를 얻어 탔던 수아는 우진을 발견했고 우진을 쫓아갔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혼수 상태에 빠진다. 혼수 상태에 빠진 수아는 그 시점에 칠 년 후 미래로 가게 되었고 우진과 지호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 그러나 수아는 우진과 지호와 함께하기 위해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그 길을 가게 된다. 그렇게 장마가 끝나고 돌아간 수아를 성인이 된 지호와 어느새 중년이 된 우진이 그리워하는 모습을 비추며 영화가 막을 내린다. 지금까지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간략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